네, 안녕하세요. 친절한 오약사입니다. 의약품과 의약외품에 모두 들어갈 수 있는 성분이 있습니다. 구내염, 빈혈, 만성 피로와 같은 질병을 치료하기 위해 판매되는 의약품은 같은 성분이라도 함량이 높은 제품입니다. 그래서 의약품은 약국에서만 판매되며 약국 이외의 다른 장소에서는 판매가 되지 않습니다. 의약외품은 같은 성분인데 의약품보다는 저함량으로 구성된 제품으로 약국 외의 장소에서도 판매가 되며 언제 어디서나 쉽게 구매 가능한 것이 특징입니다. 유통망을 넓힌 접근성이 좋은 제품이 의약외품에 속합니다. 의약품처럼 의약외품도 약사법에 의해 관리되는 제품으로 질병의 치료, 경감, 처치 또는 예방의 목적으로 사용되는 제품을 말하며 식품의약품안전처장이 지정하는 제품을 말합니다. 건강을 위해서는 평소 식사를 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지만 현실에서는 식사만으로는 부족해 아플 때는 약이 필요하고 평소 영양제도 챙겨 먹어야 합니다. 의약품은 표제기상 배합할 수 있는 성분의 함량이 더 높기 때문에 질병의 치료에 효능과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같은 비타민 B가 포함된 제품이라도 의약품 비타민 B 제품이 구내염, 만성 피로와 같은 질병에 대한 효능 효과가 있습니다. 의약외품은 인체에 대한 영향이 그리 크지 않은 함량이 낮은 제품으로 저함량 비타민 제품, 미네랄 제품, 자양강장제가 포함됩니다. 그러다 보니 의약외품은 소비자가 약국 외의 장소에서 쉽게 구매할 수 있는 유통 채널이 다변화되어 접근성이 좋은 제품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의약품과 의약외품 라벨이 붙어있는 제품 모두 우리 몸에 필요한 성분이 들어있고 품질이 보장된 제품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두 제품을 선택할 때 그 목적은 다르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함량이 높고 효능 효과가 필요한 제품을 선택할 때와 가볍게 접근성이 좋은 제품을 원할 때 의약품과 의약외품의 각각의 특성을 제대로 파악하고 현명하게 제품을 꼼꼼히 살펴봐야겠습니다. 지금까지 친절한 오약사였습니다.